있고요. 아, 지금
빠지면서 베이스 볼.
네, 지금은 염종석 코치님이 올라오시는데 승부욕을 봤을 때 아, 지금은 이제 린드블럼이 내려가는 것 같네요. 네. 자, 롯데 투수는 홍성민이 올라왔습니다.
구째. 어!
아,
민병헌이 몸에 맞는 볼로 주자의 일, 이 루가 됩니다. 계속 이어지는 정수빈의 타석.
바깥쪽 건드렸습니다.
건들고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, 일 루에서 세이프! 주자 만루! 주자 무사 만루! 두산 베어스가 드디어 약속의 구 회 말을 지키기 직전입니다. 환호하는 두산 베어스 팬들. 근데 삼 구째 김현수 타격 빠져나갑니다. 김현수 돌고 삼 루 주자 돌고
네, 이번에는 다행입니다.
스코어 한 점 쫓아가는 두산 베어스. 원래 타구 좌 우중간 우익수 손아섭이 잡았습니다. 그리고 민병헌 리터치에서 한 점을 추가합니다. 스코어 오 대 삼. 이제 두 점 차.
높은 공! 아.
잡지 못합니다. 김현수 이 루 돌아 삼 루까지. 정수빈은 이미 들어왔고 이 루에서 멈춥니다. 김현수. 스코어 오 대 사. 드디어 이제 한 점 차로 쫓아가는 두산 베어스. 삼 구째 들어온 타구 우측 담장 뒤로 쭉쭉 뻗어 끝내기 최주환! 최주환이 오늘 경기를 이렇게 끝냅니다. 최주환의 역전 스리런 홈런이 나오면서 두산 베어스 구 회 말 그리고 약속의 구 회 말을 지켜내는 두산 베어스. 최주환이 오늘 경기 해결사였습니다.